국제부부의 이혼소송, 한국에서 수년간 따로 살았고 심지어 가족 간의 심각한 불화로 혼인 관계가 파탄났다면 누가 아이들의 양육권을 가져가게 될까요?
오늘은 국제 이혼의 핵심 쟁점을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존재 윤지상 변호사입니다. 오늘의 사건, 원고 A와 피고 D는 모두 중화인민공화국 국적입니다. 이들은 2012년 4월 9일 중국에서 혼인 등기를 한 법률상 부부였죠. 하지만 2018년경 한국에 입국한 이후 수년간 따로 살았고 서로에게 무관심한 상태였습니다. 여기에 원고와 피고의 모 사이에 갈등이 겹치면서 혼인관계가 회복 불가능한 파탄에 이르렀습니다.
안녕하세요. 노종언 변호사입니다. 중요한 법적 쟁점 두 가지가 나옵니다. 첫째, 국제관할권입니다. 국적이 모두 외국인이라도 대한민국 국제사법 제2조 제1항 등을 근거로 대한민국 법원에 재판할 권한이 인정되었습니다.
둘째, 중어법입니다. 이 사건의 경우 대한민국 민법을 적용하도록 결정되었습니다. 결국 법원은 이들이 수년간 별거하며 무관심했고 갈등까지 심화되어 민법 제840조 제6호 기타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에 해당한다고 보고 원고의 이혼 청구를 인용했습니다.
가장 핵심인 양육권 결정입니다. 법원은 아이들의 친권자 및 양육자로 피고, 즉 어머니를 지정했습니다.
이는 아이들의 복리를 최우선으로 고려했기 때문입니다. 법원은 사건 본인들의 나이, 과거 양육 상황 등을 종합적으로 봤지만 특히 피고가 현재 부모의 도움을 받아 사건 본인들을 양육하고 있는 점 등 변론에 나타난 모든 사정을 참작했습니다. 아이들의 안정적인 현재 양육 환경을 유지하는 것이 복리에 부합한다고 본 것입니다.
비양육친인 원고에게도 면접교섭권은 인정되었습니다. 매월 첫 번째, 세 번째 주 토요일 10시부터 다음 날 일요일 10시까지 1박 2일에 비교적 정기적인 교섭이 허용된 것이죠. 단 피고는 면접교섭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적극 협조할 의무가 부과되었습니다.
여기서 시사점은 명확합니다. 국제 이혼이든 국내 이혼이든 양육권 분쟁의 승패는 아이의 안정적인 양육 환경과 복리에 달려 있습니다.
배우자의 국적과 상관없이 아이를 누가 더 안정적으로 양육할 수 있는지에 대한 객관적인 입증이 중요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저희 법무법인 존재에 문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